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엑셀 문서를 쉽게 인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엑셀은 인쇄 영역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인쇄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워드와 달리 페이지 구분이 되어 있지 않아서 인쇄하는데 좀 애를 먹곤 하죠. 그러면 화면에 있는 표를 인쇄를 해보겠습니다. 인쇄하려면 먼저 인쇄 미리 보기를 들어가야 합니다. 파일을 클릭해서 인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인쇄 미리 보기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꼭 알아둬야 될 것은 모든 사이즈는 A4, 방향은 세로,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다시 화면으로 갑니다. 오른쪽에 점선이 생겼습니다. 페이지 구분선이 생겼죠. 엑셀에서는 문서를 인쇄하기 전에 인쇄 미리 보기를 꼭 확인을 해야 하는데요. 그럴 때 파일 들어가서 인쇄 클릭해서 들어가서 확인하는 것보다는 키보드에서 컨트롤과 단축키 F2를 누르는 게 훨씬 빠르고 쉽습니다. 인쇄를 하기 전에 인쇄 미리 보기로 들어갑니다. 컨트롤과 단축키 F2를 눌러서 들어갑니다. 미리 보기에 들어왔습니다. 기본이 A4 사이즈고요. 방향은 세로 방향입니다. 세로 방향을 가로 방향으로 바꿔주고요. 그러면 오른쪽 부분이 너무 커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보통 여백을 좁게로 바꿔줍니다. 좁게로 바꿔줌으로써 표 내용이 모두 한 페이지에 들어올 수 있게끔 바꿔줍니다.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왼쪽 여백과 오른쪽 여백의 균형이 맞지가 않습니다. 위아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페이지 설정이란 기능이 있는데요. 그 페이지 설정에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페이지 설정 클릭. 대화 상자가 나오면 여백에 들어갑니다. 왼쪽과 오른쪽 숫자를 입력해서 균형을 맞춰주는 것보다는 자동으로 맞출 수 있게끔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페이지 맞춤 체크를 다 해주면 A4 용지 안에 위아래 왼쪽 오른쪽 모두 자동으로 맞춰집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